검찰이 그 스타트라고 생각하는 그 포인트, 시작 포인트는 결국은 지지율이 될 거다.
거기서 제가 죄송한데 네, 여기서 근데 그 말씀 전에 거기서 비율을 조금 고치면 그 올림픽에 지금 걸려 있는 게 근데 이렇게 막 내가 나가면 우승해서 금메달 딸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지금 검찰이 기대하는 그 올림픽에 걸려 있는 거는 금메달 아니고 참가상이에요 지금.
예. 예. 예.
<laughs> 김건희 여사를 감옥에 못 넣는다니까요 검찰이.
예.
그래서 특검이 필요하다.
무슨 그것도 뭐.
참가상이다.
네.
네, 그렇게 열심히 뛰어봐야 지금 소환을 하니 많이 막 쥐어뜯고 해봐야
아.
멋있는 꼴찌다.
검찰 수준에서는 네, 검찰 수준에서는 결국 받게 되는 상은 참가상 정도인 거예요 지금 상황은.
멋있는 꼴찌다.
그렇기는 해.
예.
왜 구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그렇게 해서 김건희를 검찰이 잡아넣는다고 할지라도 이제까지 검찰의 행태를 봤을 때 야권이 집권하게 되면 검찰은 거의 해체 수준의 개혁을 당하게 될 거거든요. 그러면 그거를 알고 있는 검찰 입장에서는 그래도 미워도 다시 한번 윤석열 정부 또는 보수 정부가 우리를 그래도 지켜주지. 예, 우리의 수사, 기소, 독점권 우리 계속 가져갈 수 있어. 그렇게 하려면 야당이 집권하면 안 돼.
그거를 예.
요거는 의식적으로 가지고 있을 거예요.
그거가 한 축이고, 거기에 변하지 않는 검찰의 한 축이고, 또 한 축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지율과 광장입니다.
예. 예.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지지율과 광장이 또 검찰을 움직이는 한 축이기 때문에 사실 그 두 축이 지금 뭐 어느 정도 선에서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 예.
그럼 최경영 기자님의 분석에 따르면 종합하면 지금 어쨌거나 진실을 밝히거나 할 골든타임은 여름부터 가을까지다.
예. 예.
이렇게 되는 거네요.
아니, 지금부터 한 여름까지.
그러니까 지금부터.
여름까지다.
예.
8월 지나면 MBC 넘어가면 저는 끝이라고 봐요. MBC 굉장히 중요해요. MBC 굉장히 중요하고 MBC 넘어가면 이 사람들이 하는 미디어 스핀 전략은 굉장히 고답적이고 뻔하거든요. 근데 여기에 판판이 넘어갑니다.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뇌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원래 주의 집중을 그렇게 인간이 24시간 어떤 한 아이템에 채상병에 또는 김건희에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. 쑥 그냥 내려가거든요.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. 그 집중도라는 거는. 그래서 이거를 뉴스 비즈니스를 attention business라고도 해요. 누구를 집중해가지고 몇 초 또는 몇 분, 몇 시간 동안 잘 끄느냐. 그게 이 비즈니스, 이 미국 사람들 이야기입니다. 미국 사람들은 뉴스 산업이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거의 핵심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 정부 내에 있어요. 그리고 백악관이나 무슨 과거 같으면 청와대, 용산 이런 데 있는 거죠. 이 사람들이 하는 이동관이 말했던 미디어 스핀 전략들이 다 그런 겁니다. 주의 분산 전략을 집중적으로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속으면 안 된다. 동해 유전에 속지 말자. 우리는 채상병과 오늘 채상병 이야기 했나요, 우리가?
못했죠
안
안 했습니다.
지금.
했습니다.
네.
예.
예.
오늘 네.
집중력이 떨어지셔갖고.
우리마저도
예.
한겨레에도 중요한 기사가 지금 있는데.
attention을 예.
네.
나도 집중력이 떨어져. 이것만 이야기하죠. 채상병 건의 중요한 사실이 또 하나 발견된 게 새로운 사실이 국방부 조사본부에서 첫 보고서에는
맞습니다.
네.
임성근의 혐의를 인정했다는 거야.
무려 4쪽이나 빼곡하게 적었었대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, 빼곡하게. 네. 2023년 8월 14일 날 보고한 채상병 순직 사건 조사 결과 보고서인데 이게 이제 재검토한 첫 보고서입니다.
예.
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거는 해병대 수사단이 한 게 아니라 국방부 차원의 보고서인데 여기서도
그렇지.
그러니까 그거를 경찰에 해병대 수사단에 넘긴 걸 뺏어온 다음에,
그렇죠.
그렇지.
네, 그 다음에 재검토한 결과.
그렇죠. 네, 재검토한 첫 보고서. 그러니까 국방부가 그 사단이 나고 국방부가 만든 첫 보고서에서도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의 혐의 사실이 네 쪽에 걸쳐서 기재가 돼 있었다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이 얘기는 국방부도 <laughs> 임성근 사단장의 혐의가 같았다 이런 얘기인 거고, 그러면 여기보다 더 윗선에서 이거 이제 최종적으로는 8명에서 2명으로 기소 대상자가 줄은 거니까 그러면 이 6명을 빼는데 국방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이런 게 이제 처음으로 자료로 입증이 된 거죠.
예. 박정훈하고 똑같았다? 예. 예.
그러니까 빽빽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그렇지.
네.
아까 변호사님도 그렇고. 임성근 사단장이 왜 책임이 있는지가 요 한겨레 기사에 인용된 그 첫 보고서 내용에 아주 정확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처음부터 이 사람은 생존자를 뭐 구조하고 이런 거에 애초에 그 뭐 관심이 없었고 수색을 하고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서 그렇죠.
관심이 없었어. 공보 업무, 홍보 업무에만 관심이 있었어요.
경북도에서 이미 지원 요청할 때부터 그런 요청이 포함돼 있었는데 수색을 해야 됩니다라고 포함이 돼 있었는데 실종자 수색을 해야 됩니다라고 포함이 돼 있었는데 이거 전파를 안 시키다가 대통령이 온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게 우리 수색 임무야라고 전파해서 안전 관련 준비를 할 이런 어떤 그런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벌지 못하게 만들었고 그래서 준비도 없이 병사들이 여기에 투입되게 만들었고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어쨌든 안전에 대비하는 어떤 절차라든가 그리고 주의 의무를 또 이 사단장이 기울여야 되는데 그러한 주의 의무를 기울이는 것도 하지 않은 데다가 자기 부하가 안전교육하고 이런 것들도 야 뭐해 그거 하지 말고 빨리 병사들 집어넣어 이렇게 지시했다라는 내용이 거기 다 들어있어요.
예. 그렇지.
그런데 최종 보고서에서는 이 내용이 다 빠졌고 중간에 이 첫 보고서 내용을 가지고 이종섭 전 장관, 그러니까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, 유재훈 법무관리관, 그다음에 국방부 조사단장, 검찰단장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다. 그 회의 이후에 뒤집힌 것이고 그러면 요 회의뿐만이 아니라 그동안에 언론에 보도됐던 이 내용들을 보면은 회의뿐만이 아니라 이걸 국방부 검찰단이 갖고 온 다음부터 전화 통화들을 엄청나게 해댔거든요.
그러니까 쌍방향, 다방향,
네.
그렇죠.
네트워크형 전화 통화를 합니다.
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다.
예. 예.
그러니까 이 조사본부에서 한 것 중에서 중요한 게 가슴장화 신게 했다라는 내용이
게다가 예. 그렇지.
그렇죠.
있는데 한겨레에서 오늘 한겨레 많이
그렇죠.
아.
나옵니다. 그 채상병 사망 사건 공동정범이라는 그
한겨레 훌륭한 신문이네. 예.
네.
30분짜리 영상을 보시면은
네.
예.
안 됩니다. 지금 못 들어갑니다. 물을 짤 너무 셉니다.
예.
애들 못 내려갑니다. 라고 급박하게 그 현장에 사진까지 찍어서 보여준 내용이 있어요.
예.
근데 가슴 장화 신게 했다는 거는 거기까지 물 오는 거 알고 들어가게 했다는 거잖아요.
그리고 수영을 그렇게 잘하는 해병들을 결국 죽게 만들었다는 거지.
그렇죠.
그리고 일렬로도 못하게 서로 손도 못 잡게 하고 바둑판 모양으로 보기 좋게 해서 나가라.
위험에 처하게 만들었다. 예.
그렇게 했지 않습니까?
그리고 사진 찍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짚으면 맥락적으로 봤을 때도 있잖아요. 한 이틀 전인가 한 3, 4일 전에 대통령실 관계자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. 대통령은 이종섭 장관에게 전화해가지고 혐의자가 너무 많은 것 아니야? 혐의자가 너무 많다라고 지적했을 뿐 채상병에 대한 언급은 없었다. 이게 8월 2일에 통화 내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가 또 다른 고위 관계자가 아, 그거는 개인 의견일 뿐 이렇게 번복한 사실이 하나 있잖아요. 근데 그 첫 번째 고위 관계자의 내용을 보면 혐의자가 너무 많다라고 대통령이 지적을 했다는 거잖아요. 박정훈 대령의 수사 결과 보고서에 관해서. 그런데 혐의자가 그대로 많은 게 국방부 조사본부의 첫 번째 보고서였고 결국은 국방부의 조사본부도 웬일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국은 혐의자를 2명, 말단 2명으로만 축소해서 최종 결과 보고서를 냈다는 거지. 그러면 이 모든 게 대통령의 뜻대로 됐다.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의 말에 따른다고 하더라도. 예.
근데 이제 한겨레 보도를 보면은 첫 보고서 내용을 한겨레가 분석을 해보니 처음에는 해병대 수사단이 혐의자로 적시한 8명 중에 요거를 6명으로 줄이려고 했다.
예. 그렇죠.
근데 빼려고 했던 2명은 초급 간부들, 대대장들, 요 2명은 빼려고 했다.
그렇지. 아. 그렇죠.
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책임을 지우고, 근데 최종 보고서는 거꾸로 위에가 다 없어지고 밑에 두 사람을 넣은 거다.
예. 거꾸로 됐어. 예.
왜 그렇게 됐는지를 추정할 수 있다, 우리는.
그렇죠. 지금 모든 게 smoking, 모든 smoking이 연기가 용산 그리고 윤석열에게 향하고 있습니다. 예. 와, 그거는 거의 이 정도 정황이면 거의 확실한 것 같은데요. 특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. 예.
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. 대세는 유튜브, 그중에서 스픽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.